안녕하세요. 달콤타로의 타티입니다. 여러분, 2월달 한 달 잘 보내고 일주일 운세 보러 오셨나요? 지난주에 올라갈 예정이었던 일주일 운세는 편집하다가 제가 모르고 원본을 날려버려가지고 <laughs> 업로드가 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기다리신 분들 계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3월 두 번째 주에 일주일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1번부터 하단 5번까지 1, 2, 3, 4, 5번 마음에 드는 숫자 하나를 선택해 주시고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선택해 주세요. 네, 1번 분들입니다. 1번 분들 이번 주는 본인이 갖고 있는 재주로 뭔가 하는 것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 나에게 들어와서 내 능력이 정말 필요한 곳에 쓰인다라고 하는 그런 보람을 느끼면서 일을 하게끔 되지 않을까. 혹은 공부나 누굴 도와주는 것들, 아무튼 능력적으로 써야 되는 것들을 충분히 발휘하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은데, 내가 한 번에 너무 내 능력이 된다고 해서 한 번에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진 않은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능력을 쓰고 있는 이 일에 진행하는 방향이 나에게 정말 옳게끔 가고 있는 것인가, 내가 정말 해야 하는 곳에 내 능력을 쓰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일을 함에 있어서 어려움이나 이런 것이 있는 거에 문제가 아니고 일의 방향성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정말 내가 나한테 득이 있어서 하는 일인지, 그리고 이게 먼 훗날 나에게 정말 좋은 결과로 다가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시면 더더욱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조언 카드로는 열심히 생활하시다 보면 작은 행운이 따를 것이다 라고 나왔으니까 1번 분들은 이번 주 기분 좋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왜냐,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을 발휘할 때 그 느껴지는 성취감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더불어서 행운까지 따라온다라고 하니까요. 1번 분들 이번 주 즐겁게 한 주 잘 보내시고 웃으면서 다음 주 운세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1번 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2번 분들입니다. 2번 분들은 이번 주에 큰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일주일이 될 것 같아요. 일단 본인의 컨디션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퐁퐁퐁 솟아오르는, 그리고 금전운도 많이 솟아오는 그런 한 주가 되실 것 같은데, 데이트를 요청을 하신다거나 혹은 좀 썸을 타시는 관계이신 경우에는 내 위주로 해서 감정적으로 잘 끌고 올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너무 지나치게 힘으로 끌고 오다가는 나도 지치고 상대도 좀 지칠 수가 있겠죠.
하시니 그 부분만 조금 조심을 하면 좋지 않으실까. 금전운이나 직장운 이런 것들도 역시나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한 주여서 어떤 거 진행을 하시면서도 약간 힘이 붙이실 것 같진 않아요. 다만 이번 주 말쯤으로 오시면서 너무 힘을 내서 뭔가를 하다 보니 약간 지칠 수가 있어요. 하시니까 좀 혼자 충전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금전적으로나 뭔가 일적으로 누군가의 타인의 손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주는 다른 사람들한테 답을 구하시는 것보다 조언이나 금전이나 이런 것들을 필요하신 분들은 집에 계시는 분들, 가족한테 답을 좀 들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3번 분들입니다. 3번 분들 이번 주는 금전적인 것들에 대해서 뭔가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좀 걷어들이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금전적으로 막 좀 힘드셨거나 일적으로 좀 안 풀려서 걱정을 좀 하셨던 분들은 이번 주 지나면서 좀 괜찮아지실 것 같아요. 일을 하시면서 어느 쪽에 줄을 둬야 되는 것인가, 어느 쪽에 좀 중점을 둬야 되는 것인가, 어떻게 일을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은 내 위주로 일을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릴 필요 없이 뭔가 이루고자 하실 때, 방향을 잡을 때 기준을 내 기준으로 잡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기적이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내 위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그런 쪽으로 스트레스를 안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3번 분들은 이번 주에 약간 건강 쪽으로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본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이 오랫동안 아프신 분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이번 주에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혹은 본인한테 안 좋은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아픈 곳이 있다라고 하시면 미루지 말고 좀 병원에 가시던지, 아니면 내 컨디션이 진짜로 너무 안 좋고 기분이 약간 언짢은 것들이 좀 너무 많았다라고 하시면 본인한테 좀 쉬는 시간을 주시는 등의 조치를 조금 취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3번 분들은 이번 주 지나면서 운도 많이 트이실 테니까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3번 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4번 분들입니다. 4번 분들 약간 현실을 도피하고 싶으신 분들이 4번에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이어서 풀리지 않은 어떤 일 때문에 좀 골치가 아프신 분들, 4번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주도 조금 답답하실 것 같아요. 뭔가 이게 회사 일인지 어떤 인간관계에서 일인지 공부 같은 것들이 좀 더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일들이 더 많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주까지도 약간은 해결되기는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심정적으로 계속 좀 불편한 무언가가 있는 것 같거든요. 4번 분들은. 뭔가 이 길을 지나면 끝날 것 같긴 한데 약간은 당장은 해결되는 그런 종류의 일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래서 4번 분들은 차라리 여기 나온 것처럼 약간 누군가를 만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좀 해보신다든지 약간 내 기분을 풀 수 있는 무언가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친구들과 뭔가 힘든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고민을 좀 상담하신다든지 아니면 좀 술자리 같은 것들을 가져서 기분을 전환할 수 있는 무언가 조치를 본인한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약간 답답할 수 있는 한 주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해서 특히나 더 신경 써서 내 기분을 풀어주는 거에 약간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4번 분들은 나는 그런 문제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번 주는 누군가랑 어울리는 자리에서 되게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한 주가 되실 테니까요. 4번 분들 너무 집에 꽁꽁 싸매고선 고민하지 마시고 밖으로 좀 나가시고 좀 절친했던 친구들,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4번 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어서 5번 분들입니다. 5번 분들 이번 주는 좀 밖에 나가시는 거, 누구한테 좀 도움되는 일을 한다기보다는 내 위주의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 밥그릇을 내가 좀 챙겨야 되는 한 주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서 뭔가 이득을 본다기보다는 조금 손해가 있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구설, 모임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나가시되 좀 이런 구설수에 휩쓸리지 않도록 조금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 좀 짜잘한 그런 걱정거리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5번 분들 이번 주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그런 구설, 약간 나를 괴롭히는 것들을 다 기준을 잡으실 때 어떻게 타개를 하시는 게 좋겠냐라고 했을 때 나 자신한테 좀 집중하는 그런 한 주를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내 기준에서 내 이득을 위해서 움직이셔야 되지 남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한 주가 되셔서는 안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5번 분들 조금 외로우시더라도 이번 주는 약간 몸을 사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조언을 좀 드리고 싶어요. 5번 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 일주일 운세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주는 아무래도 추웠던 겨울을 지나면서 따뜻해지는 3월달의 첫 주이다 보니까 일적으로도 뭔가 신경 쓰는 것들이 많으신 것 같고, 그리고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이번 운세 잘 참고하셔서 큰 피해 없고 나쁜 일 발생하지 않도록 좋은 일만 생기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작은 기도를 올립니다. 여러분 좋은 일주일들 되시고요. 다음 주에도 일주일 운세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